자, 주식은 사기다. 다음 종목 볼까요? 다 아시는 종목이에요. 여기요. 엠에프엠 코리아, 엠에프엠 코리아, 엠에프엠 코리아. 차트 이쁩니까? 여러분들 매수를 어디서 하셨을까요? 매수. 여기서 매수했어요? 어, 내가 여기 매수해서 뭐 몇 퍼센트 수익이 났어요? 아시죠? 내가 여기서 매수해서 이만큼 수익 났고요. 다시 여기서요. 지지, 지지선에서 다시 또, 어, 뭐 추천을 했대. 예, 추천을 해서, 예, 추천을 해서 뭐 몇 퍼센트 수익 났죠? 여러분 이 차트 보면서 자, 이 종목을요. 다시 설명드릴게요. 삼천이백 원이고요. 여기 천사백 원. 자, 보세요. 자, 이 회사 뭔 회사인지. 음, 이렇게 생겼어요. 이때는 뭐라고 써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칠백삼십 원 이렇게 돼 있거든요. 칠백삼십 원이 삼천이백 원 같고요. 이걸 흔히, 예, 시쳇말로 뭐 잡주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개인 투자자들이. 예, 좀 정상적인 종목은 아니잖아요. 그럼 이 회사가 뭐 하는 회사예요? 여기 써 있잖아요. 엠에프 코리아. 남녀 유아용 외에 내의 기타 의복. 그러니까, 아, 남녀 아니면 애기들 뭐 만드는 거예요? 내복 만드는 회사예요. 예. 근데 갑자기 패션 의류 내복 만들다가 그 내복을 입었더니 내복만 입고 막 돌아다녀도 막 영하 막 십 도, 막, 막 영하 이십 도에서도 막 뜨끈뜨끈해? 아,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면 얘를 보시자고요. 음, 얘를 좀 보자고요. 좋지 않죠, 실적도요. 더 중요한 건요, 부채 비율인데요. 이거 보세요. 제가 뭐라고 그래? 이거 백오십이라고 그러잖아요. 이거 얘기하면 좀 들으시라니까. 삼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 이하여야 되는데 그 이상 되면 손도 대지 말라고 몇 번 얘기합니까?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 뭐래요? 어, 진짜요. 칠백 원이었어요. 아까 바닥이 칠백 원이었잖아요. 칠백 원이면 두 배면 천사백 원인가요? 아니, 그게 아니라 비피에스가 천 원 이하로 가면 액면가가 얼마든 손도 대서는 안 돼요. 실제 지금 거래되고 있는 게 금액이 천 원 이하나 아니면 비피에스가 이렇게 돼 있으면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미국 같은 경우는요. 예를 들어 우리나라 따지면은 동전주가 돼버리잖아요. 이거 회복시키지 않으면, 너네들 청산 가치를 회복시키지 않으면 법적으로 건다니까요. 근데 우리는 왜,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아시겠죠? 자, 다음 종목 갈게요. 여러분들 많이 들으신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좀 갈까요? 이게 펩트론이에요. 펩트론. 예, 펩트론이란 종목이에요. 자, 신났습니다. 이게 X표 표시되어 있는 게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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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한가인데요. 제가 이야기하는 상한가는요, 예, 십사 퍼센트가 넘으면, 예, 제가 요 표시를 지금 해놓은 겁니다. 예, 상한가, 상한가, 상한가. 신났죠. 그죠? 여기서 매수 신호 줬어요. 여기서. 저도 매수 신호 줬어요. 응?
그렇죠? 그리고 계속 올랐어요. 그리고 이러고 있어요. 음. 지금 사도 두 배 가요. 고점 사만 칠천 원 찍고 지금 사면 두 배 가요. 팔만 원, 구만 원까지 갈 수 있어요. 괜찮아요. 이 회사는 이래서 그렇고 저래서 그렇고 이렇기 때문에 저렇기 때문에 갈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보셨죠? 내가 종목을 뭐, 뭐 여기에 줘서 뭐 이만큼 수익이 나고 뭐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논리적인 얘기고 그건 아무나 할 수 있는 얘기고. 그럼 이 회사가 뭐 하는 회사인지 이건 좀 주봉이고요. 자, 여기 써 있어요. 펩트론 여기 써 있죠? 뭐죠? 당뇨 비만 치료제. 이 테마로 엮인 거죠. 당뇨 비만 치료제. 자, 당뇨는 이해 가지만 비만 치료제는요. 글쎄요. 인위적으로 사람한테 밥맛 없게 만든다는 게 그게 건강에 저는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건 좀 덜 드시면 돼요. 밥을 조금씩만 드세요. 막 두 공기씩 막 먹고 저녁에 또 막 양푼에다가 밥 비벼 먹고 비만 치료제 먹어야 소용없는 거예요. 어쨌든요. 어쨌든 예, 오케이. 자, 이 종목이 그런 종목입니다. 그죠? 예, 그리고 전임상 한국 진행 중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어떤 약이든 뭐든요. 제약 쪽은 에프디에이 승인을 얻어야 되기 때문에 미국에서만 약을 만드는 거예요. 한국에서는요, 제약회사가 약 직접 개발하는 회사는 한 군데도 없어요. 옛날에 최초의 동아제약인가 거기서 이제 약을 만들었다가 일단 승인을 안 해줬잖아요. 우리는 예, 복제약만 만들어서 팔 뿐인 거예요. 어쨌든 자, 그런 회사인데 가장 중요한 거 얘도 똑같아요. 얘 지금 대주지분이요 구 퍼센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구 퍼센트 좋습니다. 그리고요, 이 회사 봤더니요 삼 년 연속 적자 회사입니다. 구 퍼센트고, 그리고 예, 오 년치 봤더니요 하나, 둘, 셋, 넷 다 오 년치 적자입니다. 구 퍼센트의 대주주 지분이 오 년 이렇게 연속이면요, 이거 기업심사위원회 열어가지고요 어떻게 해야 된다? 이거는 퇴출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이 시장에서 이건 퇴출시켜야지. 퇴출, 이거를 왜 지, 이런 걸 왜 추천하고 있어요, 이거를. 그러니까 겉은 멀쩡한데 속을 보니까 제약이라며 다 썩어 문드러진 거라고 안 된단 말이에요. 절대 안 돼, 이거는. 예. 그건 제 기준이에요. 오해하지 마시고. 저는 이 회사에 뭐 억하심정 있는 거 아니에요. 자, 이천오백 원이에요. 비피에스 이천오백 원. 청산가치라고 하세요. 청산가치. 다시 쓰자. 자, 청산가치, 청산가치, 청산가치 대비 대한민국은 이 점 오 배라. 미국은 청산가치 대비 이 점 오 배가 바닥이에요. 여기서부터 다시 이 점 오 배야. 알겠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들 꽤 오랫동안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제가 방송을 했어요. 그럼 이천오백 원짜리, 이천오백 원짜리가, 이천오백 원짜리가 사만 칠천 원까지 갔어요. 이천오백 원짜리가. 어? 이천오백 원짜리가 사만 칠천 원까지 갔어요. 이거 좀 사고 싶으세요? 이천오백 원짜리가?
응? 이천오백 원짜리가 어떻게 이렇게 갑니까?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신대가들의 투자비법. 그럼 제가 늘 제시하는 종목을 하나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게요. 잘 봐봐. 자, 이 종목 보면요. 이 종목이 뭐냐면요. 여기 가려놨어요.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음, 삐리리라는 종목이에요. 자, 여기 보면 일월 이십오일 날 이렇게 딱 상한가에 안착을 합니다. 음? 이거는 추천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사면 안 되는 종목이요? 이게 정상인 거지. 여기 보니까 팔천팔백 원이래. 팔천팔백 원. 이게 어떤 종목인지 공개해 줄게. 예? 이거는 일봉이고 얘는 주봉이야. 분봉에서도 이날 이렇게 갔어. 이렇게 갔다고. 여기서 여기까지 십사 퍼센트 갔어. 내가 얘기하잖아. 여기서 사서 여기서 이 신호 나오면 파는 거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고서 바로 상한가 갔어. 하트 날리면서 나 상한가 이랬다고요. 삼십 퍼센트. 좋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예, 딱 공개할게요. 엘비루셈이라는 종목이에요. 음, 디스플레이용 드라이버, 아이씨 반도체 후공정 업체 이렇게 써 있어요. 그죠? 시스템 반도체 관련주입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화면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화면 넘어갈게요. 잘 봐요. 대주주 지분이 사십팔 퍼센트. 그리고요, 안정성 지표 보면요, 막대 그래프 보여요? 일 년 안에 현금할 수 있는 비율, 일 년 안에 갚아야 될 빚, 그리고 매출액 영업이익 흑자, 그 다음에 부채 비율, 유보율 십육에 천사백 퍼센트. 마지막 가장 중요한 거, 너 이름이 뭐니? 예, 팔천이백이십구 원입니다. 지금 시장에서 어떻게 거래되겠니? 피비알, 예, 영 점 칠구 배입니다. 그러면 그걸 계산해서 팔천 원을 칠십구 퍼센트 계산해서 그걸 두 배 계산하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럼 얼마예요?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그래서 이 종목은 매수해서 언제까지 가라? 만 삼천 원까지. 이게 정상 아닙니까? 이게 정상이잖아요. 이게 논리적이고 수리적인 거라고요. 한탕주의가 아니라고, 주식은. 신성장기업? 여러분, 면 단위에 이렇게 땅 임대받아가지고 거기다 H판넬로 건물 하나 짓고 거기 지금 뭐 트럭 하나 뭐 중고 하나 사놓고 그러고 상장을 시켜요? 그러고 상장을 시켜요. 백 원짜리가 액면가. 그리고 상장에서 시가가 얼마에, 고가가 얼마에 거래되는 줄 알아요? 첫 거래일 날 십이만 원에 거래된다?
저는요, 지금까지 모르겠어요. 이, 이해를 못 하겠어요. 자, 잘 보세요. 여기 보세요. 십이만 삼천칠백 원. 앞서 얘기한 거는요, 그러지 않을까? 뭐, 그랬었다. 옛날에요, 비비케이라고 김경준 사건 아시죠? 그죠? 그때 그 친구 사무실을 딱 급습해서, 예, 검찰에 딱 압수수색했는데, 거기서 비디오 테이프가 하나 나옵니다. 예, 보일러 붐이라고. 아주 오래된 영화예요. 미국 영화인데. 사람들한테 종목을 제시하고 추천하는 거예요. 제시하고 추천했던 그 증권 전, 저, 저, 증권회사 직원이 아무래도 이상해서 그 회사를 가봤더니 아무것도 없어요. 건물은 있는데 안에가 텅텅 비었어요. 근데 주가는 엄청 올라갔어요. 자기가 사라고 추천했던 종목인데 나중에 알고서 고점 부분에서 아 이거 빨리 파세요. 이거, 이거 들고 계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전화 끊는 거예요. 왜 더 갈 건데 이러는 거죠. 그리고 이 회사는 나중에 없어지는 어떤 그런 놀라운 그런 사건이었어요. 그러면 자, 이 종목 여기 상단에 십이만 삼천 원. 그러니까 이 회사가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그냥 제 생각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좀 수리적으로 가자. 논리적으로 가지 말고. 자, 그러면 이게 케이엔에스라는 종목인데 원통형 씨아이디 장비 및 비엠에이 자동화 설비 전문 제조업체. 이거 모르겠어요. 뭔 얘기인지. 예? 씨아이디가 뭔지 비엠에이가 뭔지 모르잖아요. 나도 몰라요. 알아서 뭐 하게요. 뭐 이차 전지래요. 그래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여기 보니까 뭐라고 써있냐면요. 여기 보니까 이렇게 써 있어요. 자, 보세요. 이 회사가, 예? 베트남 자회사를 거점으로 글로벌 진출하고 있다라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재밌는 거는 동사는 엘지이에스, 그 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 일 차 벤더와 그 다음에 에스케이온의 비엠에이 완제품을 납품하는 업체를 주요 고객처로 확보함 이렇게 돼 있어요. 거래처로 확보함이 아니라고요. 고객처, 고객이란 뜻이 뭔지 아세요? 고객. 그래서 제가 이렇게 캡처했어요. 고객이란 뜻이 뭐냐면요. 상점 따위의 물건을 사러 오는 손님 얘기죠. 그러니까 이분들이 여기로 물건을 사러 온다는 거죠. 이거 뭐라고요? 고객처. 거래처가 아니라 고객처다라는 거죠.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고. 어쨌든 그렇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거는, 자, 논리적으로 보면 괜찮아 보여요. 그럼 이게 상장해가지고 빵 떠가지고 십이만 원에 떴다. 그죠? 샀어요. 그럼 지금 여러분 얼마 된 거예요? 사만 원. 그럼 여기서부터 어떻게 할까요? 주가가 계속 올라갈까요? 그러니까 코스닥 종목, 코스피 종목이 이런 신규 상장 종목이 역대 최대로 지금 나타나고 있고, 말도 안 되는 지금 막 오 년 연속 적자 회사 막 대주지분도 없는데 막 상장해가지고 이 종목이 얘가 십이만 원에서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올라가야 되는데 매출액 영업이익도 괜찮고, 그런데 그냥 다 똑같아요. 반토막, 반에 반토막, 삼분의 일 토막, 오분의 일 이렇게 빠지면 코스닥이 올라가겠어요? 코스피가 올라가겠어요? 절대 안 올라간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 이 회사 봐봐요. 어떤 회사인지. 자, 빠르게 가봐요. 지금 많이 준비했기 때문에. 자, 이해 가세요?
육천구백 원짜리입니다. 그리고요, 액면가가 백 원짜리고요. 자본금이 사억입니다. 이 회사가. 이 회사를 제가 악한 감정 없다고 그랬어요. 저는요, 개인적으로 자본금이 최소 오십억 이상은 돼야지. 그잖아요. 이것도 사실 오십억 이상, 오십억 이하도 사실 하면 안 되는 건데. 그게 좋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육천구백 원짜리인데, 아, 그러니까 백 원이요, 액면가가. 그럼 여기 대주주는 논하는 거 아니에요? 여기 썼잖아요. 이 대주주는 저 백 원짜리를 갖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상장을 했는데 고점이 십이만 삼천 원이에요. 그럼 일억 투자하면 얼마를 번 거예요? 순식간에 천이백삼십억을 번 거예요. 아니 무슨 얘기예요? 보호예수가 있잖아요. 대주주는요, 사가지고 일 년이 지나야 팔 수 있어요. 웃기지 마. 유령주식이라는 게 있어. 유령주식이라고 있는데 유령주식은 이번 주 토요일 날 와봐. 제가 얘기해 줄게요. 그럼 방송에서 얘기하면 내 목숨이 위태로워서 말씀 못 드리는 거예요. 자, 이번 주 토요일입니다. 그죠? 밑에 하단에 자막 나옵니다. 오시라고요. 유령 주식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테니까. 응? 아니, 그잖아요. 백 원짜리를 일억을 갖고 투자한 사람이 있으면 이 사람은 저기서 팔았으면 천이백삼십억. 여러분 천이백삼십억이면 뭐 할까? 일단 사백억짜리 집부터 하나 살까? 미국 엘에이 가서? 어? 이거 이래서는 안 된다고요, 지금. 그리고 이런 거 추천하지 마시라고. 어? 자, 이 종목 볼게요. 재밌어요? 예. 밀리의 서재. 아, 이거 추천 안 하는 방송 없어요. 밀리의 서재, 밀리의 서재, 밀리의 서재, 밀리의 서재. 여기 최고점 보실래요? 여기 뭐라고 써있어요? 오만 칠천육백 원 찍고 바닥에 만 오천육백삼십 원 찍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 지금 삼만 원대입니다. 지금 이거 추천해요. 제가 증권방송을 다 봐도 이거 추천 안 하는 데가 없어요. 이건 논리적인 거잖아요. 뭐 직전 고점 갈래? 추세가 바닥 충분히 다지고 이제 올라갈 일밖에 없다고? 여러분, 주식도 법이라는 게 있어요. 법. 원칙이라는 게 법이요. 기준이라는 건 지켜야 되는 거고, 그걸 벗어나 버리면 그거는 광란이요. 그거는 불법이고, 그거는 거품이요. 코스닥 시가총액 일 위가 뭐라고? 에코프로비엠. 비피에스 봐봐. 이 위가 뭐라고? 에코프로.
삼 위는 아까 얘기했던 거, 이거 설명한 종목이잖아. 에이치엘비. 코스피는, 코스피는 삼성전자, 그리고 하이닉스, 그리고 엘지엔솔. 여러분, 밀리의 서재 들고 계신 분 있을 거예요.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저는 이거 안 합니다. 손도 안 댑니다. 아예 제시 자체도 안 하겠습니다. 왜? 여러분들이 동조하고 이런 데 따라다니면요, 그만큼 힘들어지는 거예요, 장이. 자, 보세요. 이게 주봉이고요. 예. 자, 그러면 밀리의 서재 봅시다. 여기 써 있습니다. 자, 밀리의 서재는 뭐냐 그랬더니 케이티그룹 계열의 전자책 플랫폼 업체. 좋은 회사는 맞아요. 누가 뭐라고 하는 건 아니에요. 이 회사가 괜찮은 회사다 그 얘기예요. 예? 여러분들 이제 모바일로 뭐 책 같은 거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여기 뭐라고 하냐? 이십삼 년 하반기 신규 상장한 종목이에요. 여기 뭐라고 써 있어요? 모바일 콘텐츠, 스마트폰 관련주예요. 이걸 테마거든요. 이거 테마명이라고 돼 있잖아요. 예? 지긋지긋한 테마명. 예? 자, 그래서 케이티그룹 계열의 전자책 플랫폼 업체. 좋아요. 여기까지는 좋아요. 이거는 논리적이에요. 논리적. 네, 논리적이다라는 거야. 아, 아, 괜찮아. 앞으로 이거, 예, 예, 발전성 있어. 가능성 있어. 그러나, 여기서 보자고, 여기서. 내 얘기는 여기서 보자. 일단 부채비율 많고. 자, 여기서 보자고요. 첫 번째, 적자로 하다가 이제 흑자로 전환됐어. 여기까지 괜찮아. 좋아. 훌륭해. 누가 뭐라고 안 해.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부채비율이 완전 잠식, 완전 잠식의 유보는 해당 사항이 없다가, 없다가 여기서 이백육십오 퍼센트에다가 이십삼 년 estimate 추정치가 지금 삼십구 퍼센트. 좋아. 여기까지 좋아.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제가 얘기하는 거는 너 이름이 뭐야? 그랬더니, 예, 이게 무슨 놈의 회사가? 예? 이 상태면 이거를 회사를 끌어들여서 상장을 시킨다? 미국에서 이럽니까? 어느 나라가 이럽니까? 좋아요. 아, 좋아졌잖아. 아, 그래요. 좋아졌어요. 야, 청산가치가 마이너스 만 이천 원에서 저기 천백사십 원에서 야, estimate 이십삼 년에 보니까 추정치가 육천 원짜리야. 그래, 축하해요. 육천 원짜리. 그런데 지금 얼마에 거래되고 있다고요? 육천 원짜리인데 얼마에 거래되고 있다고요? 삼만 원이요? 저는 안 해요. 가지 말라잖아요. 백로야 까마귀 노는데 가지 말라 그 얘기예요. 가지 말라라는 거죠. 밀리의 서재? 이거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들 엄청 들고 있어요. 밀리의 서재. 음, 그래요.
그래요. 이게 나중에 이만큼 갔다가 거품이 빠지면 지금 코스피 코스닥처럼 계속 빠지는 거예요. 팔백 포인트 깨지고요. 천오백 포인트 깨지고. 다른 나라들은 일본은 신고가를 경신하고 삼십사 년 만에 최고가 아주 잔치잔치 열렸네. 막 닐리리야, 뭐, 뭐 닐리리 만보하고 있는데 우리는 안 갑니다. 영원히. 예? 안 간다고 이러면. 아시겠죠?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저 열받는 게 아니라. 자, 보세요. 다음 종목 코어라인 소프트 아시죠? 코어라인 소프트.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요. 코어라인 소프트, 그죠? 자, 코어라인 소프트라는 종목을 좀 보시는데요. 자, 이 회사가 뭐 하는 회사냐? 여기 좀 볼게요. 예. 여기도 이제 쭉 써서 여러분들 직접 보세요. 의료기기 관련. 예. 여기, 저기 보니까 이십삼 년 하반기 신규 상장이라고 돼 있어요. 아휴, 역대 최대요. 뭐 하시는 거예요? 알면서 모르는 척 가면 벗으라고요. 응? 국민이 무지하니까 무식한 척 하지 마시란 얘기예요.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된다고요. 자, 이 회사 봅시다. 예. 자, 훌륭한 회사죠? 예. 어떻게 상장했을까요? 신성장 기업이니까. 앞으로 발전할 거니까. 어? 간암 말기인데, 폐암 말기인데, 괜찮아. 보니까, 혈색 보니까 살아날 것 같아. 그럴 수는 있겠죠. 백 명 중에 한 명은. 근데 대다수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종목이 어떻게 들어오냐 말이죠. 이거 시장에 들어오면 안 돼요, 이거는. 그래서 봤더니 계속 적자예요. 그리고 더 커요. 이십삼 년도에는 백구십칠억이래요, 마이너스. 이걸 추천한다고요? 이거를 제시하는 증권방송이나 어떤 애, 그저 애널리스트나 어드바이저한테 얘기할게. 이거 니네 엄마한테 사라고 그래 봐봐. 어? 이거를, 이거 안 된다고요. 이런 거 제시하시는 거 아니에요. 예? 그리고 부채비율이 백오십칠 퍼센트에 이건 유보율 해당 사항이 없다며. 그러면 너 이름이 뭐야? 그랬더니 이백 원짜리, 이백 원. 이백 원 갖고 편의점 가봐. 뭐 살 수 있나. 이백 원짜리를 이게 얼, 사만 육천 원? 여러분, 이백 원짜리를 사만 육천 원에 사신다고? 그러면 지금 싸니까 만 구천 원에 사는 거야? 이게 싼 거야? 이백 원짜리가? 이백 원이면 오백 원, 이 점 오 배 계산하라고 그랬잖아요. 예? 그 계산하라고 그랬잖아요. 알겠어요? 다음 종목이요. 여러분, 여기 보면요. 엘에스 머티리얼즈. 여러분들 뜨끈뜨끈한 종목이죠? 자, 고점 얼마 찍었어요? 오만 천오백 원 찍었어요. 지금 얼마래요? 삼만 원대요. 좋은 종목인가요? 훌륭한가요? 어떤 회사인지 볼까요? 여기 써 있잖아요. 엘에스 머티리얼즈, 예? 엘에스그룹 계열의 중대형, 아, 울트라 커패시터 어쩌고 생산 및 판매 업체. 음.
이거 보시면 다 있어요. 이것도요, 지금 예, 이십삼 년 하반기 신규 상장 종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좀 쑥 써 있어요. 그죠? 이걸 읽어보시면 돼요. 음, 멋지게 썼어요. 에프엔 가이드에서 제공하는 자료를 보시면 여러분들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건 얘를 보야죠. 괜찮아요? 흑자인데요? 음, 괜찮아요. 사십구에 이백칠십오 퍼센트. 예, 여기까지 용서할 수 있어요. 그럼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또 청산가치가 얼마냐는 거예요. 천팔백 원. 그러면 한 사천 원대가 맞아요. 최고로 가야 오천 원을 넘겨서는 안 되는 거예요. 위험한 거예요. 그런데 말이에요. 천팔백 원짜리가 오만 원? 예를 들어서 아이스크림 브라보콘이 천팔백 원이라고 칩시다. 그러면 유원지 갔는데 이천오백 원까지는 내가 내고 사 먹을 수 있어요. 왜? 아, 저 밑에서 그걸 짊어지고 왔으니까. 그런데 그 전에 그 약국 사건 아시죠? 박카스 한 병을 오만 원에 팔았더니 그 사람은 안 걸린다며요. 다른 약국보다 싸게 팔면 걸려도 비싸게 팔면 걸리지 않는다. 그제, 그 전에 방송 보니까 어디 전라도 신안 간다더만요. 자, 어쨌든요. 자, 아니, 천팔백 원짜리를 무슨 저, 브라보콘 얼마요? 그랬더니 오만 원이요. 그러면, 아니, 장난해요? 이러겠죠. 장난해요? 그럴 거 아닙니까? 근데 왜 주식은 삽니까? 그리고 이걸 추천합니까? 본인이 사고 추천을 하시는가? 시간이 다 된 것 같은데요. 시간이 얼마나 남았나요? 그래요. 종목 하나 더 볼게요. 이제 그동안 이제 기다렸던 종목입니다. 바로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는요, 제주도에 있어요. 자, 이 종목 추천 안 하는 데 없습니다. 대한민국 이천 명의 전문가 애널리스트 모든 친구가 이 종목을 다 추천합니다. 어떤 종, 어떤 친구는요, 이데일리 아닙니다. 어떤 방송 봤더니 나는 수많은 반도체 종목 중에서 나는 제주 반도체만 줬다. 야, 여기서 사서 뭐, 여기서 져가지고 뭐 몇 퍼센트 수익이 나고, 아니, 생각해봐요. 여기가 지금 얼마냐? 삼천 원대, 삼천구백 원대에서 삼, 사, 저 삼만 팔천 원대니까 열 배 간 거 아니에요? 열 배. 여러분, 주가, 이거 열 배. 이러니 대한민국 주가가 계속 무너지고 나자빠지는 거예요. 개인 투자자들은. 그러니까 막 자꾸 이렇게 요즘 막 범죄율 다 봐봐요. 왜 범죄 저질렀습니까? 주식에서 돈 잃어서. 다 이런 사람들만 있다고요. 그러면 제주반도체, 모바일용 메모리 반도체 설계 전문업체 좋아요. 뭐 내가 이 회사가 나쁘다는 얘기는 안 해요. 정상적인 회사예요. 그러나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건 논리적인 거고 이게 더 간다고? 이게 더 간다고 생각하세요, 이게? 이거는 여기서 고점에서 추천하면 안 돼요. 그럼 등골 브레이커 되는 거라고. 그럼 보자고요. 자, 매출액 영업이익 좋아요. 부채비율 유보율 합격이에요. 그런데 여기 보세요. 화면. 십이 퍼센트면 끝난 거잖아요. 여러분들은 다 팔고 개인 투자자한테 다 넘긴 거잖아요. 예? 개인들이 호구입니까? 그러지 마시라고, 추천하지 말라고, 자랑도 하지 말고. 얼마래? 사천 원이래.
사천 원이래. 다 팔았대. 지금 어디에서 사천 원짜리를 삼만 팔천 원, 거의 사만 원대 다 넘겨놓고 열 배로 지분은 얼마 안 남고 얘네들은 비행기 타고 가서 사백억짜리 엘에이 가서 호화주택을 사러 갔다고. 여러분들을 가슴에 끌어안고 꺼이꺼이 울고 있는 거예요.